늘잖아요. 이때처럼 툭. 자, 그리고 발뒤꿈치 들기 운동을 하면서 자, 안전을 위해서 어떤 거라도 잡으세요. 자, 발, 발은 자, 어깨 넓이로. 이때 길어서 발뒤꿈치를 들어줍니다. 쭉 따라 올라가 보세요. 자, 어디까지 들어지나요? 자, 들다 보면 발끝으로 서게 됩니다. 이때 호흡을 세 번쯤 해주세요. 그리고 따라 내려갑니다. 자, 발뒤꿈치를 바닥에 닿지 마세요. 이 상태에서 호흡을 세 번쯤 해주세요. 다시 길어서 발뒤꿈치를 들어줍니다. 최대한 끝까지. 자, 호흡을 들이마시고.